만세 전에 하나님이 택했대야. 옆 사람 보고 인사합니다. 당신은 만세 전에 하나님이 택했습니다. 시편 백삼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 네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책으로 너에 대한 기재가 되어 있대. 하나님의 스케치가. 성령 영생센터 가서 권능을 받아서 <laughs> 막 전도도 하고 귀신도 쫓고 병을 고치고 막 이래서 한국교회에 다시 불을 던지는 사람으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겠다는 스케치를 했는데 그렇게 안 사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되죠? 청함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 받은 자가 적으니라. 하나님이 뜻을 이루질 못해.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내가 내 몸을 내드려야 하는데 내가 이 하나님 일보다는 세상에 모든 관심을 가지면서 주님이 안 하면 못하죠. 주님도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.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이십 절에 말합니까? 나는 생사화복을 네 앞에 놨느니라. 네가 죽을 길을 택하면 내가 죽게 할 것이고, 복된 길을 택하면 내가 복되게 할 것이고, 영광스러운 길을 택하면 영광스럽게 할 것이고, 부끄러운 길을 택하면 내가 부끄럽게 하겠다. 그러니까 신앙은 항상 뭐죠? 내가 오늘 내가 맨날 시간 시간에 택해야 하는 거야. 어떻게? 주님의 말씀대로. 나가 택할 권한도 없이 주님이 맘대로 내 인생을 했다면 주님은 심판하면 안 되는 거야. 왜? 맘대로 살 수가 없었는데. 심판이라는 게 뭐냐면 네가 네 맘대로 할 수 있는 걸 네가 선하지 않고 악하게 했기 때문에 너는 징계를 받으라는 거거든요. 주님은 당신이 온전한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나와요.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들었다. 찬양은 얘기했죠. 이 곡조 있는 노래만이 찬양이 아니에요. 찬양은 주님이 나를 이렇게 구하셨고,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, 주님이 이렇게 선한 일을 했고, 주님이 나를 치유하셨고, 주님이 나를 복주셨고, 이것을 막 계속 얘기하는 게 찬양이야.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창조했대. 그리스도 안에, 예수님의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다 온전하게 거듭나서 예수님이 참감람나무에 우리가 접붙임돼서 온전한 하나님 자녀로다니 회복되기 위해서 만드는 거지. 그러니까 목적대로 살으면 영생 안에 들어갈 것이고, 목적대로 못 살으면 징계를 받게 되겠죠. 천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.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. 지금은 약하지만 천사는 우리를 도우라고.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? 작은 소자를 멸시하지 말라. 그와 함께하는 천사가 날마다 주님의 얼굴을 보느니라. 여러분 각자가 천사가 있대. 보호천사가. 충성스럽고 막 권능을 행하면 천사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